예를 들면 좀 악마 이모티콘 같은 거는 나 오늘 약간 은큼해. 그래서 뭐 send nudes 하면 야, 라면 보내봐요, 스파게티 보내가 아니라
Relationship이잖아요.
아, relationship인데 relationship은 관계이지 official relationship이 아니잖아.
네. 오해하거나 위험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쉐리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드디어 만나네요.
드디어 만나네요.
네.
저희가 이제 약간 짝꿍이 됐어야 했었을 때는 3년 전쯤 <laughs> 제가 그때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3년 전. 혹시 그 때문에 안 좋은 게 있으실까요?
아니, 너무 만나 뵙고 싶었는데 이제 이렇게 1대1로 좀 가까이서 대화를 하기까지 3년이 걸렸다.
네. 네. 3년이 걸려. 이번에 또 이 책도 내셨잖아요. 쉐리의 리얼 미국 영어 수업.
맞아요.
저도 미국 생활을 했고 쉐리님도 미국 생활을 10년 하셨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이번에 책 읽으면서 제가 되게 아 맞아, 이런 말 썼었지, 이런 슬랭이 있었지. 예를 들면 이모지로 blue cap을 보내면 구라야.
구라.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약간 이런 거, 막이래 이런 거.
막일, 뭐, 그렇죠.
네. 그 해골. 그럼 그게 되게 웃긴 거다.
아, 웃겨 죽는다.
그 무한도전에서 옛날 자막에 그 막 해골 이렇게 돼 있는 거 같이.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있잖아요. 복숭아 이모지.
가지 이모지, 복숭아 이모지.
아니, 가지 이모지 이런 거, 네. 뭐 이제는 많이 알겠지만, 그 잘못 쓰면은 성희롱이 될 수 있어가지고.
맞아요.
스파게티 이모지.
스파게티 이모티 같은 거는 이게 뭐 누들처럼 보이잖아요. Noodles, 뭐 nudes, 그냥 누드 사진.
비슷하니까.
그래서 뭐 send nudes 하면 야, 라면 보내봐요, 스파게티 보내가 아니라 야, 누드 사진 좀 보내봐.
아, 그런 의미예요.
네. 예를 들면 좀 악마 이모티콘 같은 거는 나 오늘 약간 은큼해. 놀러 올래? 하고 뒤에 약간 악마 이모티콘이 있으면 그냥 놀러 올래가 아니라 놀러 올래?
외국분들이랑 사귀실 때 한국이랑 좀 차이가 많을까요?
사랑이라는 말, I love you라는 말을 의미가 더 커요.
훨씬 커요.
훨씬 커요.
그래서 I love you 하면 내 인생의 사랑이야.
거의,
약간 이런 느낌?
그래서 사귄다고 다 I love you를 하진 않아요. 며칠 사귀고 너 너무 좋아가지고, 야, 나 너 사랑하는 것 같아. 이렇게. 그 한국에서 그럴 수 있잖아.
뭐 100일도 안 됐는데 뭐 사랑해 할 수 있는데 한 반년 걸리더라고요.
그 100일도 안 되는데, 할 수 있잖아.
제 주변 보면. 그리고 또 미국이랑 한국 연애 문화 다른 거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나라에서는 고백 이런 게 좀 확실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랑 사귈래?
오늘부터 1일 이런 거?
네, 오늘부터 1일 뭐 나랑 사귈래? 뭐 우리 만나볼래? 하는데 제가 미국인이랑 한 번 연애를 해봤는데 그 기준이 좀 애매해서 제가 명확하게 물어를 봤었어야 돼요. 연애를 할 때, 나는 얘랑 사귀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약간 이런 것도 있고.
맞아. 그래서 한국은 만약에 썸을 여러 명이랑 타면 양다리라고 좀 느끼잖아요. 근데 미국 사람들은 안 그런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다 소통을 해야 돼요. 제가 책에도 그 순서를 정리를 해놨는데 뭐 예를 들면 뭐 talking stage 아니면 뭐 dating stage 아니면 뭐 situationship 이런 식으로 좀 단계가 많거든요.
너무 많다. 그 다음에 뭐야? 그 다음 relationship이에요?
그 다음에는 뭐 official relationship.
이거 너무 재밌다. 이거 한번 구별해줘요. 그 미국의 썸 단계. 그러니까 한국은 썸, 그리고 사겨.
아, 연애.
끝.
일단 1번이 talking stage. 아, 이거는 뭐 틴더든 범블이든 뭐든 만나서 그냥 연락만 주고받거나 아니면 친구 소개를 받아도 아직 좀 실제로 만나기로 그 약속은 안 잡은 상태를 그냥 talking stage.
아, 그쵸. 한국도 그런 거 있죠. 소개팅 같은 거 할 때 이제 번호 교환할게 하면서 이제 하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냥 이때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말을 하자면. 그 다음에 이제 만나야겠죠. 오프라인으로 이제 처음 만나. 이게 first date. 아직은 좀 dating stage는 아니고 왜냐하면 첫 만남에 재미없으면 그냥 그대로 파토 나면 끝이잖아요.
First date. 그쵸. 여기도 좀 설명해줘야 되는 게, 이 first date이 잘 됐냐, 안 됐냐를 좀 판단하는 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은 이거야. 한국 예를 들면, 요즘은 커피를 마시고, 더하면 이제 밥을 먹으러 간다거나, 아니면은 밥을 먹고 술을 마시러 간다거나, 그러니까 2차를 가냐, 안 가냐, 우리가 서로 관심이 있다를 좀 표현하잖아요.
근데 그거는 미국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미국은 첫 만나면 또 그러니까 집에 데려다 주고, 집 앞에서 가벼운 키스를 한다거나.
아. 근데 이제 그때 키스를 딱 하려고 갔는데 갑자기 볼로 이렇게 피한다든지.
<laughs> 아니 우선은 집에 데려다 주는 거를 그렇게 집 앞까지 안 가지.
그쵸.
난 여기면 돼.
집 앞까지.
난 지하철역까지만 데려다 주면 돼.
그거는 나의 좀 personal한 프라이버시이기 때문에 그런 프라이버시 굉장히 미국인들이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집까지 오는 건 너무 부담스러울 수도 있겠지만 뭐 산책을 좀 한다든지 그냥 일단 밥 먹고 바로 bye 하려고 하면 그거는 좀 끝인 거고 미국에서도 2차를 하니까 바를 가든지 이제 그런 2차가 있으면 다음 기회가 있을 수도 있겠다.
이런, 네. 그쵸. 그쵸.
아니면 좀 떠보는 방법은 끝나고 이제 각자 집 돌아와서 문자를 할 수 있겠죠. 뭐 "Hey, I had such a great time today."
아, 어,
뭐 "Do you wanna hang out sometime soon again?" 했을 때 이제 답장이 없다 하면 뭐 안타깝죠.
어.
근데 뭐 너무 좋다. 적극적으로 우리 언제 볼까? 이런 자세가 나오면
그치, 그게 중요해. 다음에 보자는 의미 없고, 언제 보자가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의미 없지. 그쵸, 그쵸.
네.
이거는 나라 불문.
그 단계를 넘었어요. 그 다음 뭡니까?
그 단계를 넘으면 세네 번 정도 보고 뭐 계속 대화도 하고 연락이 좀 이어진다 하면 그때는 뭐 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아, 음, 음.
옛날에는 그냥 I have a thing with 누구누구 그냥 뭐 thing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아, someone special 이런 거 정도.
뭐 있다. 근데 요즘은 situationship을 썸이라고 해요. 뭐
어떤 relationship 되기 전에 그 뭔가 상황들이 좀 있어. 약간 이런 거.
뭔가 있다 할 때 이제 좀 situationship 썸. 근데 이때 이 사람이 여러 명과 좀 동시에 썸을 탈 수 있는 확률이 높아.
뭐 해야 돼, 그때는? 아,
만약에 내가 얘를 dating 앱으로 만났으면 더더구나.
아.
나만 보고 있지 않아.
나 이제 알았다.
약간 이거야. 지금 그러니까 talking 단계에서는 한 10명 있고 <laughs> 이제 first date에서 한 5명 남고 situation에서 한 3명 걸려서 3명 정도 남아 있는 거야.
한 추려졌어. 한 3명 정도 평균적으로 있다고 그냥 생각을 하세요. 아니면 상처를 받아.
아.
썸을 타다가 만약에 이게 좀 육체적인 관계로 발전을 하면 뭔가 dating stage 가기 전에 그냥 friends with benefits로 빠져버려요. 어차피 이 relationship matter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싸리 그럴 수도 있죠.
아. 근데 거기선 그럼 뭐가 중요해요? 대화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네.
대화도 중요하고 빈도수도 중요하겠죠, 이제.
자주 만나는 dating을 자주 하다가 이제 relationship으로 넘어갈 때 요 relationship도 여러 갈래로 나뉜다는 거죠.
많아요. 굉장히 많습니다. Relationship인데 이게 casual relationship일 수도 있잖아요.
아하.
뭔가 relationship은 있어. 관계인데 그냥 가벼운 관계야. 이럴 때는 그냥 너도 나도 계속 찾아 나서는 그런 관계. 그치만 데이트도 하고 뭐 할 것도 다 하고 손도 잡고 밥도 보고 영화도 보고.
아, 하지만 우리가 평생 갈 건 아니다.
근데 그냥 묶여 있는 게 아닌 거예요.
묶여 있는 게 아니다.
이거를 casual relationship.
아, 그 open relationship 아니에요?
아, 그거는
아예 합의. 그거는 합의한 건데 이제 이건 캐주얼은 암묵적인 거지.
맞아요. 아, 그냥 암묵적인 거.
암묵적으로.
그리고 그 다음에는 또 이 casual 안에서도 casual but exclusive.
But exclusive.
Exclusive가 너랑 나랑 둘만 만나는 거야. 다른 사람은 만나면 안 돼. 근데 사귀는 건 아니야.
아니지. 사귀는 거기도 맞죠.
아니에요. 사귀는 게 아니에요.
Relationship이잖아요.
아, relationship인데 relationship은 관계이지 official relationship이 아니잖아요.
네. 아, 오케이. Official이 아니구나. 오케이.
그러니까 아직은 서로 그냥 계속 알아보는데 이제 우리 다른 사람들은 정리하고 조금 우리끼리 좀 더 만나보자.
Casual but exclusive. 아,
근데 아직 뭐 내 girlfriend는 아니야. 아, 그 다음이 이제 독점적인 관계, 이제 exclusive.
Exclusive. 어.
이제는
이것도 official이 아니에요? 아, 근데 뭔지 알겠어. Official relationship은 내 친구들도 다 아는 거야.
맞아.
공식 커플. 약간 이런 거.
내 여자친구 뭐 결혼식에 데려갈 수 있어.
어. 어.
어디 이제 보여줄 수 있어.
맞아. 다른 친구의 결혼식에 얘를 같이 데려갈 수 있어.
데려가.
내 주변 사람, 그게 official한 거고.
그게 좀 official한 느낌? 그리고 뭐 exclusive 는 진짜 둘만 독점.
근데 exclusive는 둘만. 둘만 알고 아직 막 친구들은 막 소개는 아직 안 해준.
근데 캐주얼보다는 이제는 좀 더 진지해.
좀 더, 오케이.
그 다음이 이제 committed relationship.
Committed를 좀 설명해줘야 되는데 그 연애 영어 중에 commitment issue라는 말이 있는데 그게 이제 회피형 인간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거야. 여기서 만약에 바람 피면 날 쓰레기로 불러도 좋아. 인 거죠, 그쵸? 이게 약간 캐주얼 뭐 여기서는 내가 바람 펴도 아 그래?
아, 뭐 할 말,
뭐 이런데 여기 이 단계에서 바람 피면 이제
그쵸. 그리고 이제 드디어 official relationship. Official relationship 때는 이제 명확하게 정의를 할 수 있다. 얘는 내 boyfriend. 그냥 단순히 뭐 I'm seeing someone이 아니라 I have a girlfriend. 이 단계예요.
굉장히 좀 헷갈리죠.
그죠?
이제 official이 그냥 최종 보스라고 생각하면 돼요.
Official.
연애에 있어서는. 근데 또 이 연애를 하다가 갑자기 open relationship을 하재. 그럼 돌아버려. 그러니까 애인이 있는데 나는 너한테만 육체적으로 commit를 못 하겠어.
정신적인 이 관계는 너와 할게.
사랑은 너랑 할게.
하지만 육체적인
관계는 다른 사람들과도 서로 오케이.
하지만 난 그들을 사랑하는 건 아니야. 사랑은 널 해 이런 거잖아.
이거를 이제 non-monogamous relationship이라고 하죠. monogamous는 1대1 한 사람만.
뭐, 근데 안 배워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 <laughs> 이거는 이런 게 있다.
그런 게 있다.
좀 재밌네. 미국 애들 참 재밌다.
근데 미국에서도 이상한 사람 취급 받습니다. 참고로 이게 미국에서도 뭐 open relationship이 그 정상이고 막 이건 절대 아니에요.
아니, 저는 그 우선 너무 신기한 게 relationship 할 때 우리도 그냥 적당히 이제 막 만나기 시작한 아니면 우리는 막 6개월 됐어, 1년 됐어, 뭐 2년 됐어, 뭐 장기 연애, 뭐 연애 초기 뭐 요 정도는 얘기하지만 대놓고 이름을 막 casual, casual but exclusive, 뭐 committed, official 뭐 이렇게 막 붙이진 않잖아요.
오히려 우리나라의 썸이나 연애가 심플한 느낌? 그래서 저는 미국인이랑 연애했을 때 명확하게 좀 물어를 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라도 미국에서 막 연애를 만약 하게 되신다면, 썸을 타게 되신다면, 요런 단계가 있다는 거 좀 알면 좋을 것 같고, 이제 이 단계에서, 아, 요런 현상들이, 아, 넘어가자는 거구나. 그리고 여기서, 아, 얘가 이런 식으로 나오면 <laughs> 빠져나가야겠다 하는 단어도 좀 배워봤고, dating 앱도 되게 많이 하니까, 미국에서.
이제 사실 뭐 대학교 캠퍼스 안이나 아니면 직장인 분들이나 틴더로 만남을 가지는 게 조금 더 대중화되어 있는 것 같아요. 나 틴더로 만났어. 오픈을 좀 더 쉽게 쉽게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약간 dating 앱마다 약간 분위기도 있잖아요.
아, 있죠, 있죠.
그쵸?
네. 이걸 제가 다 써봐서 잘 아는 게 아니라 이제 책을 쓰다 보면서 연구를 해서 그 알게 아는 거예요.
알겠어요.
오해하지 마세요.
알겠어요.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일단 틴더는 조금 더 기능이 쉬워요.
<laughs>
틴더는 캐주얼하고 가볍게 만나기 좋은 어플이라고 하고 그리고 범블 같은 경우는 자기소개를 창의적으로 좀 쓸 수가 있대요. 질문들 같은 것도 있고 그래서 범블에는 뭐 Bumble for dating, Bumble for biz, Bumble for friends. 그래서 저는 실제로 Bumble for friends로 미국 유학했을 때 만난 친구가 있어요. 지금 한 6년째 계속 친구 관계 이어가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내가 필요한 니즈에 맞게 좀 다양한 기능을 쓸 수 있고.
틴더는 조금 더 본능적인 외적인 걸 좀 끌린다면 여기는 조금 더 약간 서로의 가치관이나 생각을 좀 나눌 수 있고 취미나 이런 거에 조금 더 포커스된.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힌지는 이제 조금 더 serious한 relationship을 찾고 계시는 분들이 쓴다고 해요.
뭐 세 개가 제일 유명해요, 요즘?
어, 네. Tinder, Bumble, Hinge.
그렇군요. 전 잘 모릅니다.
네, 저도 몰라요. 저 찾아봤어요.
그러면 이제 막 그런 거 했을 때 red flags라고 하잖아요. 좀 조심해야 되는 거.
아,
아, 얘는 좀 가리자.
이제 뭐 첫 마디부터 send nudes 아니면 뭐 wanna 뭐 hang out 사진 올렸는데 nice 복숭아 이모티콘 하면서 막 물 물 물 뭐 이런 이모티콘 하면 에 그러면 이거는 아, 그냥 딱 봐도 가벼운 만남이구나.
아, 네. 가지, 물, 물, 물.
그러니까 물론 서로의 니즈가 잘 맞으면 아, 너무 속전속결 너무 좋지.
아, 그쵸. 맞아요. 가벼운 만남도 원한다면 그거를 잘 활용할 수 있지.
당장 만나. 근데 이제 나는 좀 진지하게 만나고 싶은데 얘가 막 뭐 사진 뭐 더 보내봐라.
네.
아니면 big ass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뭐 이렇게 보내. 나랑은 안 맞는다. 약간 마약 관련한 은어도 많고 캔디 이모티콘이 그 사탕, 그냥 사탕이 아니에요.
아,
Do you have candy?
자.
이러면 물론 진짜 뭐 할로윈이나 이런 때는 뭐 진짜 이게 캔디일 수도 있지.
<laughs>
근데 그 context에 맞게 예를 들면 내가 어디 뭐 파티를 갔어. 근데 누가 막 Do you have candy? 뭐 Do you have 뭐 ice?
캔디 이러면은
그런 표현도 네, 그 은어들이 있으니까 좀 파티나 이런 상황에 맞게 은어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맞아. ice라는 표현도 하고, 맞아. 맞아요. 그리고 우리 한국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단어인데 정말 볼 때마다 이상한 단어가 BJ.
아.
<laughs> 라이브 방송하는 사람들을 BJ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BJ가 미국에서는 blowjob이라고 해서 유사 성행위를 이제 얘기하는 단어인데 이거 막 모르잖아. 근데 모르고 막 누가 텍스트로 BJ라고 하면은 좀 민망해질 수 있.
너의 직업이 뭐야? 하는데 나 BJ 하면
어, BJ. <laughs> 그쪽 그럴 수 있다.
그럴 수 있다. 근데 그런 것도 있어요. 그 제 책에도 있는데 이 술 중에 또 blowjob shot이라는 게 있거든요.
아,
이걸 마시는 행위가 좀 약간 그거랑 비슷하다고 해서 손을 뒤로 한 채 그냥 입으로 이거를 원샷을 때려야 돼요.
그래서 그렇다니까요. 그런 거를 알고 있어야지 모르면은 오해하거나 위험할 수 있다. 그렇죠?
아,
이래서 이런 거 읽어야 돼요.
맞아요.
이래서 그런 거 배워야 돼.
이 뉘앙스 아니면 상황에 따라 같은 단어여도 느낌이 다르니까 자칫하면 난처한 상황에 있을 수 있다.
네. 맞아, 맞아. 위험한 상황에 있을 수 있으니까.
맞아요. 그리고 좀 꿀팁은 dating stage나 아니면 talking stage 때는 옵션을 많이 두세요.
네. 네. 아.
왜냐면 그 중에서 누가 제일 좀 나랑 대화가 케미가 좋을지도 모르고 첫 만남은 여러 명이랑 해도 사실 뭐 사귀는 게 아니니까 그냥 새로운 사람 알아가는 단계니까 갈수록 좀 처음에는 파일을 크게 두고 좀 좁혀나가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썸이든 뭐든 나는 이 사람밖에 없는데 이 사람은 여러 옵션이 있으면 그 절박함 레벨이 다르기 때문에 말려. 그러니까 내 본 모습을 못 보여줘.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절대 절박하게 사랑하지 말라라고 조언드리고 싶어요.
어. 오.
매력이 없어. 제가 그러다가 좀 낭패를 봤.
오. 무슨 느낌인지 알겠다. 상처 많이 받으셨군요.
왜냐면 저는 제가 빠져야지. 그러니까 누가 나한테 잘해준다고 없던 마음이 안 생기거든요.
아, 그쵸.
무조건 내 픽을 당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제가 짝사랑을 하게 되거나 제가 먼저 좋아하게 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럼 속도감이 이제 내가 나만 애 낳은 거 같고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
맞아요. 너무 급해. 얘는 아직 그냥 casual relationship인데 난 이미 committed야.
<laughs> 그래, 이거 봐. 얘네는 몇 단계야, 이게 지금. 근데 이거 심지어 이 relationship에서 나누는 거고, 앞에 우리가 talking 단계부터 얘기했죠. 그러니까 사실 따지면 한 10단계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여유, 여유.
천천히. 네.
Step by step.
스테이지를 깨듯이 하면 건강한 연애를 할 수 있다. 오늘 되게 재밌는 거 많이 나온 것 같아, 그치?
아, 맞아요, 맞아요. 오늘 뭐 다양한 주의할 점, 연애, 뭐 19금 다양한 토크를 했는데 하여튼 이런 정보를 미국 살면서 직접 부딪히면서 배운 내용들을 다 담아놨으니까 한번 관심 있게 읽어봐 주시면 재밌을 거예요.
네. 응, 맞아. 연애 말고도 문화, 아니면 친구 사귀는 거, 운동과 관련된 거, 뭐 쇼핑과 관련된 거, 여러 가지에서 쓰일 수 있는 Gen Z스럽게 아니면 요즘 사람들, 미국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들도 많이 모아져 있어가지고 되게 재밌게 읽으실 수 있어요. 오늘은 여기까지.